자, 이번에는 sphere 두 개, sphere 두 개 하나 배치하겠습니다.
안 끝났어요.
자, 자, 여기에다가 이제 우리가 받은 텍스처를, 아니, 받, 받 텍스처를 다시 하나 좀 갖고 오도록 할게요. 좀 많이 오돌도돌한 텍스처를 좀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폴리앱은 여기 보면은 여기 텍스처 항목이 있는데 여기서 좀 많이 오돌도돌해 보이는 것들, 한 요런 거, 요런 것들 아니면은 어, 뭐 좀 내리다 보면은 좀 티가 많이 나는 것들이 있어요. 뭐 요런 것도 괜찮고, 요 돌멩이 요것도 괜찮겠네요. 요거.
얘는 뭘로 다운받아요? 블렌드라고 돼 있는 거 그냥 그걸로 다운받아요?
그래서 다운을 받고 압축을 풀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뭐 에이오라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에이알엠 있고요. diffuse 컬러 부분 있고, displacement 있고, normal 있고, 그 다음에 roughness 있어요. 자, 우리가 쓸 거는 요거 roughness랑 그 다음에 여기 normal이랑 displace랑 그리고 diffuse랑 요것도 한번 써볼까요?
쌤 거랑 똑같은 걸로 받아야 돼.
자, 이번에 요 텍스처를 좀 material에다가 적용을 좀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aterial 새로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자, 이 material은 각각 여기 sphere에다가 넣어 줄게요. 아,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넣어주고, 여기 이제 컬러에다가 diffuse 파일 넣어 주시고요. 여기 지금 보면은 요 각각 요 이제 이미지들이 있는데, 요거, 요거는 reflectance 부분에서, 여기 reflectance 부분에서 텍스처 여기다가 넣어주면 돼요. 요 부분. 자, 한번 보죠. Reflectance. 네. 자, 컬러에 diffuse 넣어주고,
디아이에프에프예요?
그 다음에 일단 뭐 viewport에서, viewport에서 얘를 자, 한 사, 사천으로 줄게요. 좀 화질 좀, 좀 좋게 해서 좀 보, 보겠습니다. 자, 컬러에 넣어주고, 일단 먼저 우리가 아는 normal, normal에다, normal에다가도 넣어줄게요.
그 뭐마다 뭐 넣는지를 적어주시면.
자, 그리고 좀 알아보기 쉬운 거 displacement 체크해주고, displacement 체크해주고 여기에 텍스처 항목에다가 넣어주세요. 자, 요거 디아이에스피라고 적혀 있는 거 있습니다. 요거 자, 요거 넣어주게 되면은, 자, 여기 봤을 때, 여기 material을 봤을 때 되게 오돌도돌 튀어나온 것처럼 보이죠? 근데 얘는 viewport에서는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다. 자, 요것만 확인해 주면 돼요. 요 부분. 그리고 느낌을 한번 보고 싶으면은, 느낌을 한번 보고 싶으면 이 상태에서 렌더링을 한번 해보시면 돼요. 자, 여기서 이제 돌멩이가 들어가고 지금 우리가 displacement map을 집어넣었기 때문에, 자, 여기다가 얘가 튀어나오게 하는 모양, 이런 식으로 이제 튀어나오게 하는 방법을 좀 설명을 할게요. 자, 여기 sphere를 선택을 해서 렌더링을 하면, 자, 이렇게 이제 둥글게만, 둥글게만 나오기 때문에 요 둥글게 나오게 하지 말고 요거 울퉁불퉁하게 나오게 해, 해주는 방법은 여기 이제 sphere 선택하고 object에서 보면은, object에서 보면은 render perfect라고 하는 항목이 있어요. 요거 얘를 체크 해지해주면 됩니다. 요거만 해주면은 displacement map이 여기에 바로 적용이 돼요. 그리고 나서 렌더링을 해주면 되는데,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의할 거, 지금 제 거 segment가 아마 여러분들 십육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요거 segment를 한 오십 정도로 키워주면, 오십 정도로 키워주면은, 자, 렌더링을 했을 때 이렇게 처음부터 오돌도돌한 상태의 요 모양으로, 요 모양으로 나오게 해줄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displacement 같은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자, 이미지를 찾아서 이미지에서 그 픽셀, 그러니까 요 폴리곤 하나하나를 찾아서 들쑥날쑥하게 얘가 계산을 하면서 넣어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 시간이. 그래서 요거 렌더링 해서 나오는 느낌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요거를 뭐 캐릭터나 막 이런 데다가도 좀 넣어주고 싶다. 뭐 나는 그냥 민자로 만들었는데 근육 모양을 요걸로 좀 해주고 싶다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사용을 하지는 않고 거의 이제 배경에 바닥에 바닥 요소라든지 요런 부분에서 조금 모양을 더 실감나게 표현을 할 때 사용을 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roughness 파일 넣어 보도록 할게요. Roughness는 여기 reflectance에 아까 전에 우리가 계단, 계단에다가 텍스처 집어넣을 때 지지엑스라는 걸 사용을 했습니다. 지지엑스. 자, 그래서 얘도 여기 지지엑스로 바꿔주고, 지지엑스로 바꿔줬더니 굉장히 금, 광석 같은 느낌으로 좀 나오죠. 빛을 좀 많이 받고, 그리고 여기 이제 보면은 roughness라는 항목이 있어요. Roughness. 이 roughness에 그 roughness 파일 요거 rough 얘를 넣어주면 됩니다. 얘를. 자, 그럼 부분적으로 들어가요. 부분적으로. 요게 이제 들어가지게 되면은, 자, 부분적으로. 그래서 어디는 반짝반짝거리고 어디는 덜 반짝반짝거리고, 자, 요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뭐 백 퍼센트 이렇게 넣어주면은 이미지가 적용이 돼서, 자, 어디는 좀 선명하고 어디는 이제 선-, 반사되는 부분이, 근데 돌멩이라서 반사되는 부분이 선명해지면 안 되겠죠. 반사되는 부분이 지금 렌더링을 할 때 너무 퀄리티가 높으니까 퀄리티를 로우로 좀 바꿔놓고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reflection strength 요 부분에서는 reflection strength 요 부분에서는, 자, 아까 전에 그 노란색 이미지 있었죠? 노란색 이미지 요거 에이알엠이라고 되어 있는 거, 자, 요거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뭐 파일 없으면은 안 넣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뭐 돌멩이라서 지금 렌더링 하고 있는 게 이제 돌멩이라서 뭐 그렇게 뭐 반사율이 있는 것도 아니고 roughness가 이렇게 뭐 그렇게 차이가 나지는 않을 겁니다. 돌멩이에서 만약에 이제 금속이 들어가는 부분이라든지 녹이 굉장히 쓴 그런 이제 금속들, 뭐 부분 부분은 금속이 들어가고 어디는 녹, 녹슨 게 들어가고 이랬을 경우에는 차이가 좀 나겠지만, 자, 이렇게 이제 돌멩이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크게 티가 나지는 않을 거예요.